안녕하세요. 카오디오뱅크 태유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의 신형 X6입니다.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핸들은 M핸들로 신형 BMW 차량들과 버튼 구성이 동일합니다. 센터 fascia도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크리스탈 기어봉이 실내에서 느껴지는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계기판의 시인성도 상당히 좋게 느껴지네요. 마스킹 시공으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내장재를 모두 탈거했습니다. 하부 소음에 대한 방음 대책은 마련되어 있지 않네요. 정말 가볍게 설계된 알루미늄 소재의 다이나매트로 하부 전체 방진 작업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진동에 정말 탁월한 방진 작업입니다. X six의 큰 본넷에는 엔진 진동에 대한 대책이 마련되어 있지 않네요. 다이나매트와 알에스 후드킷으로 본넷 이중 방음을 마무리했습니다. 트림에도 마찬가지로 알에스 신슐레이터로 풍절음을 감소시켰습니다.
풀방음을 마무리하고 스피커 작업을 진행합니다. 다인오디오 에소타 투 사 인치 투웨이로 front 스피커를 변경하겠습니다. 에소타 투 사삼공 mid-range는 high-end mid-range로 높은 해상력과 distortion 없는 음질을 제공합니다. 엠디 백이 tweeter는 다인오디오만의 생생한 전달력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유닛입니다. 순정 mid-range를 탈거하겠습니다. 순정 mid-range는 magnet이 워낙 작아 탄탄한 중역을 표현해주지 못합니다. 다인오디오 에소타 투 사삼공 mid-range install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어서 순정 tweeter도 변경하겠습니다. 순정 tweeter는 감도가 낮아 선명한 고음을 전달해주지 못합니다. 다인오디오 tweeter를 순정 tweeter가 탈거된 자리로 일 대일 교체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작업을 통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실내에서 fun driving 하세요.
어떤 말로 시작하는 게 그댈 울지 않게 할까요? 미안해요. 여기까진가 봐요. 비켜갈 수 없었던 인연이라 생각했었던 운명인 줄로만 알았던 사랑, 내 욕심만으로 안 되나 봐요. 전부였었던 그대를 담고 살며 다른 누굴 만나서 사랑이 또 될까요? 안 되겠죠. 내가 죽어도 그만 가요. 돌아보지 말아요. 죽을 것만 같은 내 맘이 망설이는 그댈 잡고 보낼 수.